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 그 기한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무릇 초태생은 다 내 것이며 무릇 네 가축의 수컷 처음 난 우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칠 일에는 쉴지니 밭갈 때나 거둘 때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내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삼 대 명절, 지키며 살라 하시는 세 가지 절기가 나오죠. 그 일 년에 세 차례씩 이스라엘의 모든 남정네들은 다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하셨습니다. 그 세 절기가 뭐죠? 바로 무교절과 칠칠절과 수장절. 오늘 본 말씀은 그렇게 나타납니다. 먼저 무교절에 관한 말씀이 십팔 절에 나오죠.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 그 기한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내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무교절은 출애굽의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 무교절이라고도 하고 또 뭐라고도 하죠? 유월절이라고도 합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절기의 다른 이름인데 똑같은 구원의 역사, 출애굽의 역사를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은 재앙의 사자가 이스라엘에게는 넘어갔다라는 뜻이고, 무교절은 그 절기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이스트를 넣지 않은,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게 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출애굽 당시에 그들이 경황 중에 미처 떡에 누룩을 넣어 부풀어 오르게 해서 먹을 수가 없이 황급히 나온 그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무교절 한 차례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무슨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요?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초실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는 역시 한 절기의 여러 이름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칠칠절, 그 칠칠절에서 나온 이름이 바로 오순절 아닙니까? 칠칠에 사십구니까 아, 그 해당되는 날짜까지 카운트하면 오십 일 오순절이 된다는 거죠. 칠칠절은 맥추, 보리를 거두는 추수의 첫 절기로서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첫 열매라는 뜻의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칠칠절이나 오순절이나 맥추절이나 초실절은 다 같은 절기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절기가 나오는데 무슨 절기라고요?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수장절이란 말은 연중에 모든 수확을 다 거두는 추수의 절기. 거둘 숫자에 저장할 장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곡물들, 수확들을 거두어 저장하는 절기. 이 수장절을 또 무슨 절기라고도 하죠? 수장절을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초막절은 역시 출애굽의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 나왔을 때 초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게 하는 절기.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하고, 이건 농경사회에서 추수, 마지막 추수의 모든 거두어 저장하는 것을 기념하는 이름에서 수장절이라고 하지만 또 출애굽의 구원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초막절이라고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삼 대 절기는 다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 절기를 지키면서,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 창조주이셔서 우리에게 초실절도 주시고 수장절도 주시고 첫 열매도 먹게 해주시고 그리고 연중에 풍성한 수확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우리를 죄악과 고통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하나님은 구속주 하나님. 하나님을 거스리고 반역했던 애굽에게는 심판을 행하셨던 심판주이신 하나님. 그래서 절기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기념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는 그 세 차례지만 기독교인들에게는 삼 대 명절이 뭐예요? 기독교인들의 삼 대 명절이 바로 부활절과 감사절과 성탄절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일 년에 삼 차례 나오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어서 우리는 매주일 일 년에 오십이 차례, 그것도 아쉬운 사람들은 매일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왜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절기를 지키는 것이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배우려고 나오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시작. 내가 열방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 때에 아무 사람도 네 땅을 탐내어 엿보지 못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우리 하나님을 뵈러 나오는 것, 하나님을 만나러 나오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기 위해서 나오는 것 아닙니까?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을 뵈러 나오는 거죠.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나뵈려고 나온 거죠. 이 세상 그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주님의 얼굴을 뵙기 때문에 얻게 되는 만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유가 뭔가? 시편 백이십이 편 사 절에 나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일 년에 세 차례 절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목적으로 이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사 절 말씀, 구약성경 팔백구십육 면이죠. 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들이 일 년에 세 차례는 꼭 절기를 지켜 하나님 앞에 나왔던가? 그 목적이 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사 절 말씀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그리로 올라간다는 것은 성전에 올라가는 것인데 일 년에 세 차례 예루살렘 성전에 왜 지파들이 올라갔는가? 무엇하려고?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려고, 생각해, 생각해보면 정말 감사할 것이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의 생명 주신 거 감사하고, 건강 주신 거 감사하고, 믿음 주신 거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감사하고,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서 고전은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계셔서 그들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돌이키게 해주시고, 그렇게 신앙 잃지 않고 살게 해주신 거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행한 것대로 갚으시면 우리 자녀들이 하루도 평안히 살 수 없을 텐데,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을 품으시고 안으시고 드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건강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하나님은 그 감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 하셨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고 싶은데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다고요? 감사할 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셨는데, 어떻게 우리 인생이 인생의 가장 최고의 목적, 사람의 제일 가는 목적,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신봉하는 장로교인들인데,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대요리문답, 소요리문답 제일 조가 뭐예요? 사람이 제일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To glorify God and to enjoy Him forever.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근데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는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셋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목적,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러 나오는 것이죠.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은 구약성경 팔백육십사 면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누가 복이 있다고요? 주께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 최근에 좀 들어보신 것 같지 않아요? 예, 오늘 아침에 제가 낭독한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우리 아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러 나온 것입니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최근에 불러본 찬송 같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에 불러보신 찬송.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어떻게 운율과 리듬에 정확히 맞춰서 가사를 작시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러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지. 이스라엘 민족에는 세 차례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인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께 나오는 세 가지 목적. 첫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러. 둘째로 뭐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셋째로 뭐라고요? 만군의 여호와께 의지하기 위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의지할 때 주께서 여러분을 구하시고 곧 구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웁게 해주시고 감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남가주 밀알선교회 이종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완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